안녕하세요, cdman입니다. 이번에 샤오미 센서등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지금 제가 벽에 붙여놨는데 이 장소가 밤에 이곳에 와서 만약 빵을 굽거나 아니면 커피를 내려 먹으려고 할 때 원래는 등을 이렇게 켜야 됩니다. 근데 등을 켜지 않고 센서등을 이용해서 그냥 왔을 때 어느 정도 빛이 밝아지고, 그러면 제가 뭔가 다른 작업하고 가면은 자동 센서등이 꺼지게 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건전지가 3개가 들어갑니다. AA 사이즈, 그러니까 A 2개 사이즈 건전지 3개가 들어가고요. 제가 이것과 비슷한 센서등을 여러 가지 써봤는데 AAA 사이즈가 3개 들어가는 제품들은 배터리가 그렇게 오래 가지는 않았는데 이 제품은 배터리가 꽤 오래 가더라고요. 그리고 밝기도 두 단계로 조정이 가능합니다. 하나는 아주 밝게 가능하고요. 하나는 조금 약하게 가능한데, 약하게 했을 때는 몇 개월은 갑니다. 그러니까 이게 충전지를 쓴다고 하면은 한 몇 개월 쓰다가 한 어쨌든 3개월 이상 가는 것 같아요. 어쨌든 몇 개 이상 쓰다가 배터리가 부족해지면 또 충전해서 또 쓰고 그런 형태로 해서 아주 오랜 시간 사용이 가능해요. 그 전에 사용하던 거는 AAA 사이즈가 들어가서 이거 말고 다른 제품이었는데 배터리가 꽤 오래 가진 않았거든요. 근데 이 제품 꽤 오래 갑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지금 벽에 백플레이트를 붙여놨는데 저걸 붙여놓고 이걸 꽂아서 고정시키면 고정이 되는 형태고요. 이 앞부분에는 빛이 안 들어오고 이 부분 센서입니다. 이 부분 센서고 이 가장자리 부분에 이제 빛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직접적으로 빛이 정면으로 향하지 않고 가장자리 빛이 들어와서 은은하게 주변을 밝혀주는 형태입니다. 실제 느낌 비슷하게 지금 켜놔봤는데 지금 이 가운데 동그란 부분이 약간 하얗게 보이긴 한데 실제로 제가 눈으로 보기에는 이 부분마저도 약간은 노란색 빛이 감돕니다. 그러니까 아주 밝은 하얀색의 그 조명등이 아니라 약간 노란색 등이 들어와요. 그래서 빛이 직접적으로 오진 않고 가장자리에 퍼져서 나가는 형태라 눈이 그렇게 피곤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지나가면 이렇게 켜지고요. 이 거리는 꽤 멀리 인식을 해서 제 생각에는 거리상 한 7m? 7m 정도 되는 거리에서 이렇게 지나가도 이 불이 켜져요. 켜지게 돼 있어서 이 정면 부분을 제가 지나가는 부분과 잘 맞춰서 두면은 이렇게 지나갈 때 이렇게 빛이 딱 켜지게 됩니다. 그리고 시간이 어느 정도 지나면 자동으로 불빛은 꺼지게 되고요. 지금 제가 아마 빛을 제일 약하게 뒀을 텐데 한번 밝기를 바꿔볼게요. 그래서 가져와서 뒤에 보면 스위치가 있는데, 스위치 바꿔볼게요. 지금 이게 어두운 거였네요. 아까 게 밝은 거였고 이게 밝은 거고 이게 어두운 겁니다. 그럼 밝게 좀 차이가 나죠? 지금 이게 밝게 한 거고요. 이건 어둡게. 제가 밝게 하고 지금까지 썼었는데 이걸 처음에 구매하고 쓰고 한참 시간 지났는데 아직도 한참 불이 잘 들어와요. 근데 중요한 건 그게 있습니다. 센서 등이 이 정면 부분이 평평하죠. 이 앞쪽 부분에 뭔가 물체가 움직여야 됩니다. 근데 센서 등이 이렇게 동그란 형태가 있는데 그거는 이런 식으로 둬도 여기 지나가면 켜져요. 근데 이런 식으로 이걸 부착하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사람 지나가는 부분이 평면 부분이 이 위치에 해당하도록 둬야 실제로는 정상적으로 사용 가능했습니다. 이쪽이겠죠? 이렇게 고정해 두면 이렇게 사용 가능하고, 빛은 생각보다 밝아서 좀 캄캄한 밤에 이렇게 켜지면은 좀 이 센서 등이 저를 인식을 해서 자동 켜주니까 좀 뭔가 안심도 되고요. 그리고 그냥 이 상태로 이제 다른 곳에 가서 이게 그냥 가만히 두면은 자동으로 빛도 꺼집니다. 실제로 써보면 개인적으로는 빛이 은은하게 퍼져서 마음에 들고, 그리고 일단은 건전지가 오래 갑니다. 그래서 빛이 좀 오래 가서 좀 마음에 들고, 충전지를 그냥 기본적으로 처음에 구매하면 건전지가 들어있는데 그 건전지 다 쓰고 난 다음에는 이제 충전지 쓰시는 걸 권해드리고요. 충전지 충전해 쓰면은 계속 사용 가능하니까 그런 식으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진짜 강추하는 제품입니다. 샤오미 센서 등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이상입니다.